전편이 제가 좀 급하게 마무리했었죠, 아마. 그래가지고 전편 공지를 못해서 내용, 영상 내용으로만 했었는데 영상 내용 못해 그래서 대, 대, 대체했었죠. 비록 예, 그래서만 예고하긴 했지만 이번 편은 농심 순하군 안성탕면입니다. 신제품이고요. 작년에 나온 걸로 추정됩니다. 두 번째 스무 살, 아, 또 바쁜데 사십 주년 기념 신제품입니다. 닭육수로 순하고 깔끔한 맛. 기존 안성탕면은 주황색이잖아요. 이거는 노란색이에요. 그래서 제가 노란색이나 금색을 엄청 좋아하는데 디자인이 많이 예쁘더라고요. 닭육수로 순하고 깔끔한 맛. 백이, 중량 백이십오 그램에 오백이십오 칼로리, 스프 중 닭 일 점 영 퍼센트. 오늘 촬영 일자는 이월 이십일일입니다. 일단 내용물부터 소개하죠. 내용물입니다. 면이 있고 안성탕면 특유의 그 꼬들꼬들한 면발입니다. 그리고 분말 스프가 있습니다. 분말 스프 색상은 노란색은 당연히 아니고 연한 주황색 같습니다. 향은 그냥 일반적인 안성탕면 같은데, 일단 건더기가 무슨 뭐 알맹인가 뭐가 들어간 것 같습니다. 총 이 구성이에요. 면하고 분말 스프. 안성탕면은 이 구성된 지 오래, 오래됐거든요. 가격은 구백 원입니다. 안성탕면답게 싸요. 그럼 조리, 조리, 조리법입니다. <clears throat> 물 오백 밀리리터를 끓인 후 면과 스프를 같이 넣고 사 분 삼십 초만 더 끓이면 순하군 안성탕면이 됩니다. 바로 넣어보겠습니다. 면부터 넣고, 이런 걸렸네요. 잠깐만요. 됐다. 분말 스프입니다. 너무 센 불로 하면 물끄럼 현상이 조금 있을 것 같네요. 네, 한창 삶는 중인 모습입니다. 일단 색상은 좀 물에 넣으니까 국물색이 좀 지, 진해졌네요. 본래는 연한 주황색인데 진한 주황색이 됐고, 향은 그냥 일반적인 안성탕면 향 같습니다. 그리고 김가루가 보입니다. 순하군의 특, 순하군의 특징은 앞에 말씀드린 그게 전부예요. 묶음 포장 비닐에도 뭐 별거 없었습니다. 닭육수로 순하고 깔끔한 맛. 안성탕면이 지금 세 종이 있잖아요. 원조, 그리고 해물 안성탕면이 몇 년 전에 나왔고, 그리고 이번에 나온, 작년에 나온 순하군 안성탕면.
이거는 색대, 이거는 닭육수로 만냈다고 하고 디자인도 예뻐가지고 궁금해서 하는 건데 과연 어떤 맛일지 궁금하네요. 이번 편은 그리 길지는 않을 겁니다. 일반적인 그냥 라면 공략이니깐요. 오랜만에 그냥 무난한 제품 공략이기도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에서는 처음으로 무난 제품 공략. 영양정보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총 내용량 백이십오 그램에 오백이십오 칼로리, 나트륨 천칠백구십 밀리그램에 일일 영양성분 균질 구십 퍼센트, 탄수화물 팔십사 그램에 이십육 퍼센트, 당류 오 그램에 오 퍼센트, 지방 십육 그램에 삼십 퍼센트, 트랜스 지방 영, 포화지방 구 그램에 육십 퍼센트, 콜레스테롤 오 밀리그램 미만 일 퍼센트, 단백질 십일 그램에 이십 퍼센트, 칼슘 백오십사 밀리그램에 이십이 퍼센트 되겠습니다. 포화지방 엄청 높네요. 포화지방이 육십 퍼센트짜리는 나 처음 보는 것 같은데. 한번 제, 한번 집에 있는 다른 것들 한번 좀 보고 비교 좀 해보지, 이거는 좀. 안성탕면 남은 게 있었거든요, 원조가. 얘도 육십 퍼센트네요, 포화지방이. 포화지방 그런 별 차이 없는 것 같습니다. 포화지방 육십 퍼센트, 순하군도 육십 퍼센트. 사 분 삼십 초간 삶으라고 했는데 벌써 삼 분이 흘렀으니 빨리 해야겠네요. 원재료명입니다. 이젠 농심도 녹차 풍미액 넣나? 올리고 녹차 풍미액이란 거 들어갔다고 하고, 해물맛볼, 아까 그 나, 무슨 덩어리 같은 게 해물맛볼 같습니다. 칠리 풍미 분말, 생강? 오 다시 리브뉴 크리에이티드의 나트륨은 농심은 오늘도 빠지지 않았습니다. 치킨 액기스 분말, 볶음 된장 분말, 고소한 양념 분말, 치킨 된장 베이스? 아니, 치킨으로 된장도 만드나? 어째 이거 혼종의 맛이 아닌가. 치킨 된장, 치킨 된장 베이스가 가장 염려되네요, 좀. 일단 저거 조금만 더 하면 끝이니까 미리 공개할게요. 전편 사고, 전편에서 이번 편 예고도 못했으니까. 다음 편은 하림 얼큰 닭육수 쌀라면입니다. 하림 가루쌀 이 종, 두 종이라고 했죠? 그 두 번째입니다. 일단 다음 편까지는 확정이고, 다다음 편부터는 지금 아직 고민이에요. 다음 편은 하림 얼큰 닭육수 쌀라면인데 여건이 되면은 다음 주에 목표 중입니다. 안 되면 삼월에 하고요. 네, 다 됐습니다. 안성탕면 특유의 향이 맛있게 나네요.
건더기는 생각보다는 무난하게 들어갔습니다. 김이 아니라 미역이었네요. 네, 그러면 농심 사십 주년 농심 안성탕면 사십 주년 기념 신제품 농심 순하군 안성탕면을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국물 색상은 아까 삶을 때랑 똑같이 진한 주황색이며 향은 일단 안성탕면이랑 별 차이 없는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면발은 안성탕면 그 꼬들꼬들함에 살아있습니다. 안성탕면 그 계열답게. 국물 먹어볼게요. 국물이 좀 궁금하거든요. 순하고 깔끔한 맛 맞는데 닭육수 본연의 맛을 기대하면 좀 실망하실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면이랑 국물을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나쁘진 않아요. 다만 제 기준에서는 조금 아쉬워요. 닭육수로 맛을 냈다고 했으니까 좀 구수한 맛도 있었으면 어땠을까. 닭육수 그 특유의 구백 원이라는 저렴한 가격 감안하면은 추천드립니다. 괜찮아요. 네, 그럼 이번 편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편은 하림 얼큰 닭육수 쌀라면 공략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